안녕하세요. 7월 2일 안녕 두시 김미엘입니다. 지금 방송하기 전이고요. 오늘 오프닝이에요. 그리고 어떻게 방송을 듣는지 이렇게 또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안에 에어컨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시원해요. 시원하고요. 오늘의 노래가 뭐가 있을까? 일단 오늘 오프닝은 영화 키쿠지로의 여름, 히사이시조의 연주곡이죠. 서머가 나오고요. 그리고 오늘 또 준비된 노래들은 제가 아직 다 안 올려놨는데 제가 추천한 조규찬 선배님의 Maybe Baby. 저희 조규찬 선배님이 고등학교 한참 선배세요. 그래서 제가 선배님이라고 또 하는 거고, 히루마님의 River Flows in You, 그리고 용서는 솔라시님께서 마마무의 미스터 MMO를 하셨네요. 그리고 Electric Light Orchestra Mr. Blue Sky. 이 노래는 Guardian of Galaxy 2 OST예요. 최근에 알게 된 노래인데, 예. 이 노래를 알게 해주신 분이 굉장히 좋은 노래를 많이 알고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방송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꿀님이 쇼팽의 즉흥환상곡을 또 보내주셨어요. 일단 1분 여기까지고 다 말하면 재미없잖아요. 그리고 오늘 사연도 좀 재밌는 사연들이 있습니다. 우리 함께 토론하고요. 오늘도 결국 얼굴은 안 보여드리네, 제가. 그냥 제 손이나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저와 늘 함께하는 저희 친구들입니다. 저희 방송국 로고도 보여드릴게요. 제 고향 같은 곳이에요. 20대부터 이제 30대가 된 지금까지. 오늘도 하늘은 여전히 절 푸르게 반겨주고 있습니다. 구름과 함께. 구름 보면 가끔 배고파요. 솜사탕 같아서. <laughs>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요. 7월은 저한테 참 의미 있는 달이에요. 그죠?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왜 그런지. 지영민의 소리 희망 속의 공감 성남 FM 90.7MHz. 지금 시간은 1시 54분 24, 25, 26, 27, 28, 29, 30 땡. 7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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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 7. 저는 7월을 매우 좋아합니다. 그 이유는 곧 알게 되시겠죠. 처음 오신 분들은. 괜히 오늘 그 이유를 말하고 싶진 않고요. 아무튼 저는 계속해서 방송 준비를 하게 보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시간 되신 분들은 저랑 같이 놀아요. 안녕.